안녕하세요. 친절한 의사 내과 전문의 전창호입니다. 오늘은 아침 운동이 좋은가 저녁 운동이 좋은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제일 좋고요. 아침에 운동을 하고 이제 일을 하게 되면 그 대사가 활-, 활달해 가지고 일의 능률도 오르고 몸도 가벼워지고 또 체중도 조절할 수 있어서 좋은데, 아침에 운동하면 이제 안 좋은 점은 아침 일찍 일어나니까 잠, 잠을 충분히 못 주무시는 차이점이 있어서 아침에 운동하는 게 수면만 빼고는 다 좋습니다. 스트레스 해소가 많이 되죠. 낮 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를 많이 풀고 그 운동하면서 기분도 좋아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에는 좋고, 또 저녁에 운동하고 바로 자게 되면 그 잠자는 동안에 그 근육이 더 발달하기 때문에 근육 발달에는 저녁 운동이 더 좋습니다. 그렇지만 저녁에 운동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사회생활 하다 보면 빼먹는 경우가 많고, 또 저녁에 또 너무 늦게 운동하면 그것 때문에 잠을 못 잘 수 있어서 어, 저, 그런 차이점이 있는데, 자기가 아침에 시간이 안 나시는 분들은 저녁에 해도 되고 아무 때나 그 운동을 하시, 안 하는 것보다는 좋기 때문에 그 자기 상황에 맞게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보통 운동을 하게 되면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. 그 매일 꾸준히 하는 게 힘드시면 일주일에 백오십 분을 만들어 가지고요. 하루에 그 삼십 분씩 오 일 해도 되고 오십 분씩 삼 일 해도 되고 한꺼번에 백오십 분, 주말에 일요일 날이나 한꺼번에 백오십 분 해도 되는데, 그 백오십 분 하는 동안에 그냥 가볍게 하는 게 아니고요. 땀을 날 정도로 좀 하셔야 됩니다. 잠깐 하고 땀 내고 쉬고 그런 게 아니고 운동할 때는 최소한 십 분 이상 꾸준히 해서 제일 좋은 것은 삼십 분씩 오 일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네, 우리 몸의 근육은 이게 힘만 나게 하는 게 아니고요. 이 근육이 있어야 우리가 먹은 음식, 당이나 지방 대사시킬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, 근육이. 그렇기 때문에 근육이 그 힘뿐만 아니고 대사 기능이 좋아서 꼭 근육은 빠지지 않게 하는 게 좋은데요. 이 사람 근육은 쓰지 않으면 점점 쇠퇴하게 돼요. 나이가 먹으면 자동으로 쇠퇴하고, 그래서 이 근육이 빠지게 되면 사람 자체의 그 대사 기능이 약해지고요. 대사 기능이 약해지면 내장 지방이나 복부 지방이 늘어서 이렇게 고혈압, 고지혈, 당뇨 같은 만성 질환이 생기기 쉽고, 나이가 드신 분들은 이 근육이 빠지면 안 좋은 게 이 대사 질환 외에도 힘이 없어서 쉽게 넘어질 수가 있어요. 넘어졌을 때 그 근육이 없어서 골절이 쉽게 되거든요. 되게 나이 드신 분들이 골절해서, 골절해서 쓰러지게 되면 그 오히려 단단히 힘만 없어지는 게 뿐만 아니고 대사 기능이나 우리 몸의 골절, 그 폐렴 그런 발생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젊으신 분이나 나이 드신 분이나 그 어느 정도 근육은 유지하시도록 노력하시는 게 좋습니다.
네, 그 고령이나 이제 심장병 있으신 분들은 야외 활동하지 말라는 게 평소가 아니고 날씨가 안 좋을 때, 너무 더울 때, 너무 차가울 때, 그 기후, 기온이 안 좋을 때 나가시면 너무 더워도 혈관이 확장돼서 머리로 혈액순환이 안 되고, 너무 추워도 혈관이 수축해서 머리로 혈액순환이 안 돼서, 특히 머리 쪽으로 혈액순환이 안 되면 그 자체로 그 기절을 하시든지 뇌졸중의 발생 위험이 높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그 야외 활동하지 말라는 거고요. 네, 당뇨 환자들은 당뇨 치료에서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가 음식 조절이고 두 번째가 운동이거든요. 차 타고 갈 것도 조금 멀리 두고 몇 보라도 걸어 다니고 해서 당뇨 환자는 꾸준히 운동하시는 게 좋은데, 당이 높은 거는 이제 만성으로 증상이 나타나지만 저혈당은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요. 그 당뇨 환자들은 꼭 식후에 그 뭘 드신 다음에 운동하기를 꼭 권고드리고, 힘들게 운동해서도 안 돼요. 적당하게 하시는 게 좋은데 너무 힘들게 운동해서 또 오히려 그것 때문에 그 탈수가 돼서 당이 너무 갑자기 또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많이 드시고 많이 운동하기를 권고드리고 있습니다. 그 근육을 너무 키우려고 하지 말고 꾸준히 유지한다 생각으로 하시고 하시는 게 좋고요. 나이 드신 분들은 너무 과격한 운동을 피하시는 게 좋은데요. 젊은 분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이나 운동을 그 운동 전에 준비 운동 꼭 하시고, 그 운동 후 운-, 그 스트레칭 같은 걸 꼭 해줘서 몸을 충분히 풀어주시고 어, 생활하시는 걸 꼭, 꼭 권고드리고 있고요. 오늘은 아침 운동, 저녁 운동 어느 쪽이 좋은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네, 운동 열심히 하셔서 백 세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기를 권고드립니다.